안녕하세요. 저는 강남대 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약사 안효빈입니다. 저는 휴베이스 강남대 약국의 대표 약사이기도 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강남대 약국은 어, 처방조제보다는 일반약 위주의 약국이에요. 이천이십 년 여름부터 운영을 시작했으니 이제 벌써 오 년이 되어 가네요. 오 년 전에 약국을 알아볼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내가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가? 그리고 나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가? 이 두 가지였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휴베이스에 가입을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둬서 약국 운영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었거든요. 생각보다 쉽진 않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학술 공부도 게을리하지 않았고 공-, 휴베이스에서 가르쳐주는 것 그 이상을 정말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해서 그 결과 약국 운영을 하고 난 이후 딱 일 년 만에 매출 두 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계속 우상향 중입니다. 저는 건강 상담을 열심히 해서 객단가를 높이는 데 치중하기보다는 한 번 온 고객이 다시 우리 약국으로 오고 싶게 만드는 데 에너지를 쏟았어요. 저희 직원 선생님들께도 공유되는 약국 모토가 고객이 약국 문을 나서며 미소 지을 수 있는 약국이거든요. 단순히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가 아닌 고객에게 신뢰를 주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당장 약국을 방문했을 때 좋은 느낌, 긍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환경 관리도 꾸준하게 했고요. 고객에게 어떻게 소통해야 될까? 어떤 점을 말씀을 드려야 될까? 이런 점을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강남대 약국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휴베이스 덕분입니다. 휴베이스 선배님들께서 알려주신 노하우와 휴베이스 시스템이 없었으면 강남대 약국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은혜 갚는다는 생각으로 휴베이스 활동을 더 열심히 하게 됐어요. 제가 만든 자료나 피오피도 공유하려고 노력을 했고, 일반약 위주 약국이니 이런 약국을 운영을 하면서 얻은 뭐 팁이나 노하우들도 공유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공유할 때는 제가 이미 에너지와 시간을 들여서 만든 자료가 여러 약국에서 쓰이면 더 이 자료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에서 공유를 했는데요. 그러다가 약국 경영 학술장 자리를 제안을 해주셔서 감사하게도 이제 이 년 동안에 지금 약국 경영 학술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학술장을 맡게 된 이후로 뭐 자연스레 강의 활동도 시작하게 되었고, 제가 주로 맡은 강의는 약국 진열, 약국 마케팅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약국 마케팅은 일반 마케팅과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약국은 다른 상점에서는 취급할 수 없는 의약품을 취급할 수 있는 공간이죠. 의약품은 고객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되는 재화입니다. 따라서 고객들은 신뢰할 만한 약국, 믿을 만한 약사님한테 약을 구입을 하고 복약 상담을 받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국에서 마케팅이 이루어질 때에는 고객 신뢰가 최우선 가치로 우선되어야 되고 목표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고객 신뢰를 얻을 수 있을까? 에서 저의 유튜브가 시작됩니다. 앞으로 고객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안이나 약국의 약국 진열, 약국 마케팅 내용들 위주로 콘텐츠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혹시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어, 궁금하신 주제, 관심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콘텐츠 만드는데 방향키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 활동을 하고 이번에 유튜브에서도 인사드리게 된 이유는 저에게 목표가 있기 때문이에요. 저의 목표는 모든 사람들이 약국을 신뢰할 만한 공간, 멋진 공간으로 인식하면 좋겠다 입니다. 그래서 약사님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쌓은 실력이 고객에게 잘 인지되고, 고객들이 뭐 예를 들어 오메가쓰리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초록창이나 쇼핑몰 어플이 아니고 내가 믿을 만한 약사님한테 물어봐야지 라고 하는 게 당연시 되는 현실이 되는 날이 저의 꿈이 달성되는 날이라고 생각해요. 그때까지 함께 같이 공부하고 같이 성장하면 좋겠습니다.